방을 시작합니다.
오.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
어우, 나 bind 저 버섯한테 걸렸다. 씨. 뭐야?
그럼 내가 넣어.
이게 버섯한테도 bind가 들어가네?
야, 민구야, 다?
음,
응, 다.
오케이.
나도 다.
아, 아.
새로 오신 분 활발하네.
음.
혜진님?
음.
아니, 많이 와서 좋다야.
이제 연합창 시끌시끌 하겠네.
응. 민구야, 죽었다, 죽었다!
야, 야, 야. 안 죽어, 난 안 죽어. 난 죽지 않아. 야, 야, 이제 죽겠다. 이제 죽겠다. 오케이.
야, 쉣!
쉘, 쉘, 쉘.
<clears throat> 소환수 제발 왼쪽, 제발 왼쪽.
소환수?
오케이.
왼쪽, 왼쪽. 빨리 죽여줘. 버섯. 민구야, 먹을 닉 없어?
나? 나는 난
신궁, 신궁, 신궁.
어, 맞아.
난 시도도 안 해.
신궁 닉 풀렸다 그랬는데.
근데 민구 이제 신궁 아니야.
난 시도조차 안 한다.
오케이. 신궁 닉 풀렸다 그랬어.
<clears throat>
밍꾸도 귀여워가지고.
아이고.
어디 갔어?
퐁꾸 만들까, 퐁꾸?
이거는 내 이름이라 난 여기서 바꿀 생각이 전혀 없어.
그럼 난 수구.
스꾸?
수구바위.
나 퐁꾸.
나 수구. 아, 수구는 뭔가 있지 않을까?
나 규꾸. 나 규꾸.
야, 나비 불어야겠다.
내가 불었어. 내가 불었어, 민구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선수.
이번 거는 오른쪽 각이다.
와, 씨, 이거 못 넘어간다, 나.
음식. 어, 야, 아깝다. 나 혼자 실 좀 쓸게.
저 혼자 쉘 써.
어?
어, 뭐야, 민구 여기 있네. <laughs>
민구한테 갔니?
하위.
같이 맞으면 사냐? 구석으로 가보자.
어.
몰라, 나 지금 못 맞아.
여기서 가만히 있어.
나 못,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laughs>
아,
야, 나 갇혔어.
풀어줄게.
총알탄 맞아가지고 피가 깎였네.
나 갇혔어. 어, 오케이.
뭐야, 내가 갇혔는데, 이제?
<laughs> 그걸 개 많아.
됐어. 어, 왼쪽 죽여야 되는데?
살아 돌아왔다. 아우, 뭐야, 죽었네?
어, 나 힐 줬는데.
아,
민구 보마 가면 더 빠르겠다.
이번에 자전 코인으로 하려고?
야, 이 쌍놈아.
아이고.
아, 오케이. 뭐야? 나 왜 여기서, 저기서 살아나? 나 버프 프리저 썼는데?
어, 나 리저 써줬는데?
소환수.
Oh my god 김치. 어, 다행이다.
이번 코인으로 자전하려고?
아니, 나 페파 무기 팔려야 돼. 안 팔리면 못 가.
근데 이번에 사람들 리프 와서 좀 사지 않을까? 으이, 쉣!
그럴 수도 있어.
페파 신호차도 나쁘진 않더만.
어.
근데 보마가 진짜 좋게 받았어.
아니, 근데 자전 여러 줄만 했는데 안 해주네.
5분? 5분 컷? 웬만한.
힐 썼어.
오케이. 1페이지 47조 8천억.
그거 거기도 올렸어? 페북에도?
뭘? 아, 페북에만 올렸지?
칼날.
bind를 넣어주세요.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름을.
나 50분 안 민구.
오케이. 걸어버려, 걸어버려.
올라간다.
걸렸다, 걸렸다. 아, 나 회오리 날라갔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안 보여요.
칼날.
칼날.
야, 야, 이거 실화냐? 아,
강공.
야, 실화냐, 이거?
레이저.
야, 이거 실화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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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떨어졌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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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 야, 나 살 수 있냐?
이거 여기 있는데.
나 살 수 있냐?
저 먹어, fountain.
나 지금 피 아예 못 먹어.
위
됐다, 됐다, 됐다.
선수.
소환수. 뭐시야, 뭐시야.
강공은 좀 에반데?
대가리, 머리 수그려, 머리 수그려, 머리 수그려.
여기 맞나? 또 수그려? 끝났어.
칼날. 쉘, 쉘, 쉘.
피했으면 여기서 맞아. 민구, 민구.
어, 어, 오케이.
둘이서 맞아, 그냥.
내가 갈게.
<laughs> 당황.
15초 뒤에 bind 넣는다.
칼날.
아니, 20초 뒤에, 20초 뒤에 넣어줘.
오케이. 그럼 네가 말해.
오케이?
언제 넣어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칼날.
소환수.
선수.
거북이 에너지파 쏜다.
소환수 끝나고 넣, 소환수 끝나고 넣으면 되겠다.
에너지파 쏜다. 응.
강공 레이저 같아.
뭐, 강공이야? 오케이.
레이저 끝나고 넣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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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오케이. 나 준비 완료.
어디야, 어디야?
나 준비 완료.
루시드 어디야? Bind 넣어. 이게 프레이 있을 때 bind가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씨.
선수.
칼날.
선수. 민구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어?
나랑 맞을 사람.
여기, 오, 뭐야.
어, 뭐야?
폭탄이었네?
나도 몰랐어.
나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다들 괜찮아?
소리, 뭐야, 강공이야. 폭탄 소리를 못 들었어.
소환수.
응.
아, 에너지파 쏜다.
왜 이렇게 다 자꾸 같이 쓰지?
야, 야. 아유, 이 새끼야.
나와!
어딨니, 어딨니, 어딨니. 나 극딜 7초, 5초.
우와! Bind 들어가는데 수정이 넣어줄래?
나왔어. 아, 나 왜 또 떨어져?
아, 좆됐다. 나 왜 자꾸 떨어지냐? 아씨. 소환수.
나 이제 노블 써버려. 우와!
뭐야.
저도 나쁜 놈.
수정 방금 해도 썼지?
어.
해도 바로 깔렸다.
아, 해도 아까 프레이 넣고, 아니, 그 bind 넣고 나서 썼어.
나는 길드 스킬 쓴다.
나도 썼어, 나도 썼어. 강공.
강공.
뭐야, 이거? 몸박이지?
몸박.
나 극딜 34초, 30초. 헬,
Bind 30초. 칼날.
빨리 맞고 도망가. 소환수. 소환수요, 소환수.
냉. 야, 얘 못 쓴다. 야, 이놈아. 나 극딜, bind 건다?
야고.
Bind 걸렸다.
아, 저 새끼 bind 쓴 거야, 만 거야, 이거.
또 올라가.
민구가 말하자마자 가만히 있는다. 그래?
뭐야?
왜 순간이동했어?
칼날? 그니까.
뭐야?
소환수?
야, 얘 뭐 쓴다. 뭐 여기서 뭐 쓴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
가운데 있어. 왼쪽 아래. 없어졌어.
왼쪽.
칼날?
항공.
항공. 레이저.
레이저.
왼쪽, 아, 왼쪽.
본박.
아, 안 되네.
소환수지.
어.
어, 소환수, 소환수. 칼날 쓴다.
야, 야, 이놈아. 아따따따따따.
쉘.
가운데 쉘.
나 극딜이야, 지금.
Bind가 아직 안 돌았다.
나 프레이 안 쓰려고.
Bind 넣었다. 와, 나 힐 한 번만. 나이스. 이거 14분 30초에 깨지거든? 발판? 더블 쓰고?
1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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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소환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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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강공.
이놈의 새끼.
나 죽었다. 죽었다.
나와라, 나와라.
소환수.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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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응, 봤어, 봤어, 봤어.
깨졌다.
몸박, 몸박.
아, 괜찮아?
일.
야, 야!
오, 나 버프 프리저가 없나봐.
나는 씨발 왜 죽었어?
나 리저 좀, 나 버프 프리저가 없다.
오케이. 가운데 해.
어, 어, 깜짝아.
1분 뒤에 깨지나?
1분 30초 뒤에. 한번 꼬였네?
강공. 레이저 같은데? 어.
자, 이거 끝나고 규령이 프리저 사와야겠네.
음.
2분에 한 번씩 죽어.
나 지금 스플릿 써 말아. 1, 2분 쿨이야. 1,
아, 쓰지마, 쓰지마.
이렇게.
소환수. 1분 뒤에 아니야?
곧 이제 깨져, 1분 뒤에. 칼라.
칼. 야, 이건 왜 죽냐, 내가. 아, 정말 왜 그러냐.
몇 분 남았어?
이제 깨져.
아우.
이제 들어가도 돼.
잠깐만, 나 시드 링. 됐어.
어? 이제 웃겨?
죽으면 프레이 꺼져?
어.
야,
5차 스킬 쓰다가 피 까여서 죽었어.
야, 야, 나, 나.
미아일 링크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그니까 미안 리클 안 눌렀어, 모르고.
와, 씨, 못 깰 뻔했다, 오늘.
진짜로.
아니, 아, 나 프레이 꺼놓고 뭐.
진짜 못 깰 뻔했어.
못 깰 뻔했다, 오늘. <laughs>
진짜 못 깰 뻔했어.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나 5차 스킬 쓰는데 피가 깎아가지고.
방금 우리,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아니.
나, 나 미아의 링크도 안 쓰고 계속 떨어지고, 씨.
아니, <laughs> 민국 계속 한 명씩 툭툭 떨어져가지고.
어, 계속 떨어지고.
나 쳤어.
아, 쳤어? 펑펑 쳤어?
좀, 좀 끌게. 잠깐만, 나 드랍 좀 먹고.
드랍 먹고 한 대 쳐. 던져!
어?
아프다.
스태프다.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니야?
스태프 먹었다, 스태프.